비 보이지도 않는다.
아버지 오늘 잠 못 자겠다.
우리 떠내려갈까봐?
<laughs>
너무 예쁘다.
음.
머리 좀. <laughs> 머리가, 머리가 왜 이래? 맛있어?
엄마, 짚라인 타러 가자.
지금 카페 먼저.
아, 왜?
너무 더워. 와.
싫은데 카페 먼저 말고.
아, 너 덥다며. 네 머리를 좀 봐.
노는 게 낫잖아.
아, 더우니까 좀 땀 좀 식히고 놀자.
아이, 왜 나가자고. 쟤 왜 나가재?
아, 오늘 물놀이 마지막이래. 그래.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고. 에이, 너 비눗방울 그만 쏴. 신이 올라가봐.
여기 앞에 있어줘야지. 뭐야?
오십 킬로그램 이상 되시는 분은 절대 이용하지 말래.
오십 킬로미터?
어, 엄마 못하겠네.
어.
와! <laughs> 어, 룸이 아니에요? <laughs> 너무 가까운 거 아니냐?
<laughs> 없어. 머리카락 때문에 그래. <laughs> 예뻐. <laughs> 제기하는 거거든?
아, 나 소나무 반이었는데 소나무다.
소나무 구역. 와, 여기 소나무, 단풍나무, 자두나무 구역이 있는데, 자두나무 되게 좋겠다. 음, 그네 예쁘다.
엄마, 저기 계곡 가보자. 물고기 있나?
오, 좋은데? 응.
엄마, 나 같이 가면 안 돼?
안경. 들어갔어요.
엄청
응, 들어가. 여기 샤워실. 와. 저기 가운데 계단으로 올라가면 돼. 열어. 어, 그러네. 실내 놀이터. 응, 들어가.
와, 누가 나가서.
<laughs> 그걸 왜 잡아? 어?
넣었어.
아. 우와. 뽀뽀 가져왔어, 뽀뽀?
자.
누구야? 크랑크랑. 크랑크랑. 크랑크랑 해야지. 뽀로로, 뽀로로. 패티, 루피, 에디, 로디, 포비, 해리.
여기 스크린이 아니야.
엄마 언제 찍어줘? 엄마 언제 찍어줘?
부렁부렁. 오, 박채연 잘 타는데? 예. 예. <laughs> 부딪힌다. 저쪽으로 돌아서 가야지. 어이구, 잘 노네. 쭈! 와! <laughs>
헌터가 된다. 악플이 왕한테 전달했지. 백마에게.
응, 해봐.
엄마, 크록스, 엄마 크록스 신고 오길 잘했다.
아, 시원해. 그치?
응.
우와.
아! 엄마, 절로 가보자.
응, 가봐.
엄마, 저쪽 엄청 깊어. 아빠 목욕탕 아니야, 이쪽?
응, 조심해.
목욕탕 아니야? 아?
<laughs> 아빠 뭐야.
아, 뭐야.
응, 혼자 놀고 있어.
아, 물고기다, 물고기.
물고기 있어?
어, 많다, 많다, 많다.
<gasps> 그러네, 물고기 많네. 코! 아, 차가! 아, 차가! 너무 차가워요. <laughs> 야, 그만해. <laughs> 으, 차가워. 시원해.
네. 안녕.
안녕. 채인이 또 냠냠냠냠 해야지.
엄마. 나나나. 엄마, 일로 와.
<laughs>
깊은 곳으로 와. 아, 가보자.
그거 잡게? 진짜 잡은 거 맞아?
엄마. 어, 약간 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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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엄마.
<laughs>
엄마, 약간 손에서 꼭지가 간지러웠어, 손이.
그랬어?
어.
어! <laughs>
엄마, 왜 저래?
야, 아빠 좀 봐. <laughs>
엄마, 왜 저래?
아빠 왕빵댕이. 잡았어? 우와, 진짜?
어, 뭐.
우와. 우와, 진짜 잡았네.
어. 우와.
우와, 크다, 시은아.
우와, 물고기.
고기.
응?
봐봐, 시은아, 보여줘.
물고기다!
우와.
아빠 최고! 한 마리 더 잡았어?
또 잡았어? 우와. <laughs>
몇 마리 잡는 거야, 이 지금?
왜 이렇게 잘 잡아?
<gasps> 너무 커!
새우도 있지?
우와, 새우도 있다, 진짜. 야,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응?
<laughs> 너무 좁아. 난리 났어.
응. 여기 다른 통 다른
우와, 새우다. 새우 왜 이렇게 커?
아, 물고기가 너무 커 죽겠네. 엄마,
봐봐.
<laughs> 자세 봐.
자세가 왜 저래? 근데 자세가 이상해. 어, 잘 잡긴 한데 자세가 이상해.
우와, 또 잡았어.
에? 몇 개나 잡는 거야?
우와.
얘는 안 죽어, 잘.
얘네 뭔데?
어?
얘네 뭔?
버들치.
어?
버들치.
버들치?
응. 깨끗한 물에 사는 애들.
시은아, 오늘 점심은 이거다.
아, 왜 한 마리라도 키우자.
<laughs> 오늘 점심은 버들치다. 우와, 뭐야?
응? 아빠 나비도 잡아줘, 나비!
응?
나비.
아니, <laughs> 준영이 혹시 버들치야?
어?
버들치가 어디 있는지, 어디로 지나가는지 다 알아?
어, 유통하는데 아니지.
아, 뭐야. 아빠 진짜 물고기 잘 잡네.
아빠 박들치다, 박들치. 들치야. 근데 아빠 이제 그만 잡아도 될 것 같아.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야, 아빠 지금 신났다.
재밌, 재밌어.
지금 자기가 좋아서 잡는 거야. 이제 준영이가 씨를 말린 것 같아.
만원 좀.
<gasps> 뭐야?
오늘은 지나가는 거 보고 잡았지.
아, 뭐야!
엄청 커!
<laughs> 난리 났어.
빨리 왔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얘 엄청 크다. 와.
아빠 뚜껑 없어?
어.
저기 안에, 저기 텐트에 있어.
가자, 시은아, 이제.
짠.
어?
아, 그러면 저기 그 후라이드 양념 반반 혹시 좀
맑은데 비 오고 해 뜨고. 와, 빗소리가 사라졌어.
네. 일로
했어.
응. 엄마, 이 너무, 아빠.
응?
물티슈.
아빠 고기 잘 잡는다, 그지?
응, 너무 간지러워, 얘.
<laughs> 응?
엄마, 엄마, 엄마 만져봐.
싫어. 짱나?
아빠.
아니.
<laughs> 짱나?
이제 하나 있지, 괜찮아.
마음에 안 들어 죽겠어?
응?
마음에 안 들어 죽겠어?
아니.
대답이 왜 이렇게 늦어?
응?
대답이 왜 이렇게 늦어?
좀 약간 섭섭해서 그렇지.
뭐가 섭섭해? 그럼 준영이 고기를 사오든가.
괜찮아.
희은아, 터져.
아기 니니, 어, 어, 아기 니니, 아, 아, 어, 아기 니니 반지 니니. 아기 니니 바다, 아, 반지 니니. 이거.
<laughs> 거기 뜨겁지?
진짜. 나비랑 이런 거 잡아주면 안 될까? 개구리랑. 아까 씻고 나니까 아, 근데 야가 먼저. 아, 근데 있잖아. 가위바위보.
아! <laughs> 진짜.
이야, 띠용 하자, 띠용. 나 띠용 해줘. 띠용해. 띠용.
선생님 날라가.
맞아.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빨리 와.
와, 하늘 너무 예뻐.
음.
어디가?
아, 슬라임. 마지막이라.
<laughs> 응. 아이고, 잘 올라가네. 아이고, 잘하네. 박채은, 거꾸로 안 돼. 계단으로 가. 어, 거꾸로 안 돼.
이제 물 틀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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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나온다. 오. 쉬, 조용히 하라고 엄마? 엄마 조용히? <laughs> 목욕하자. 와우. 오, 비가 너무 많이 와. 아, 비가 막 쏟아지네.
먼저 씻고 오기 너무 잘했죠? 비가 와, 하루 종일 비가 오다 안 오다 하더니 야, 이 지지! 씨. 하루 종일 비가 오다 안 오다 하더니 지금 텐트 다 젖음. 순식간에 폭우가 쏟아짐. 날씨 미쳤어. 우리가 우중 캠핑은 처음 해보는데 아까 낮에 비 오다 안 오다 할 때는 와, 느낌 있다. 이게 바로 우중 캠핑이지 했는데 지금 좀 큰일 난 것 같아. 큰일 났어. 이제 텐트 어떻게 말리지?
우와. 비 와? 비가 너무 많이 와?
어떡하냐?
아빠 <laughs> 씻고 온 거라고?
어.
<laughs>
왜?
그냥 어, 씻고 온 건가?
했어.
아, 예쁘다.
별이 제일 예뻐.
와, 예쁘다. 깜깜한 데서 저 잘 보이겠다. 케냐트. <laughs>
아, 예쁘네.
아.
빵. 짠, 짜라라라 짠.
사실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자, 준영이 짠. 아우야.
걱정하지 마.
짠. 축하해.
하이.
아빠, 왜, 채연아? 아빠 여기 있다. 뻥이야. <laughs> 진짜 왜 저래? 진짜 왜 이래? 예쁘다니까. 아니, 가만히 있으면. 진짜. 가만히나 있어. <laughs> 아, 진짜. 너무 예쁘죠? <laughs> 이상한 표정 좀 하지 말고. 아우, 진짜.
아, 맞다. 아빠랑 새우 잡기로 했지, 밤에. 밤에 눈이 잘 보인다 해서.
오, 저게 뭐야? 왜 이렇게 커? 헉, 저게 뭐지?
뭐 하실 건가? 예?
네?
뭐 하시게?
아, 들어가고 싶었는데 저 벌레가 <laughs> 벌레가 너무 커.
예? 벌레가 있어서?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아.
<laughs> 왜 이래?
가기로 했잖아.
오빠 손가락, 오빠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오빠 손가락, 오빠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언니 손가락, 언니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애기 손가락, 애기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또, 또, 또. 삐야, 삐야. 병아리 일로. 또 음무, 음무. 송아지 따다, 따다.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치키치키 가재 푸르르르르 물풀 따다 따다 따 홀라. 아, 잘 됐다.
엄마, 물고기들 엄청 귀엽지, 봐봐.
음. 그것도 찍어줘야지. 잘 가.
잘 가!
<laughs>
야기.
어, 여기 아쿠아리움 아니야? 얘들아, 이제 조용히 해야 돼.
시끄러워.
이제 자야 돼.
네.
조용히 해.
엄마, 요리 있어.
<laughs> 저거 봐, 저거 봐. 시연아, 저거 봐. 저거 봐. 여기, 여기. 엄청 크지, 쟤.
어.
쟤가 자꾸 여기저기 있다니까. 저 위에도 있지, 저 위에도.
빨리 가자고.
아니. <laughs> 우와. 오. 오. 와! 뭐야. <laughs> 어. 뭐 잡지도 못하고.
나 사마귀 잘 안 잡아.
<laughs> 데려가게, 그래서?
진짜 특별한 거 아니면 안 잡아. 이걸로 잡아야지.
죽인 거 아니지? <laughs> 어? 죽인 거 아니지?
뭐?
죽인 거 아니지?
하나 도망갔어.
텐트부터 정리하는 게 어때?
알았어.
어?
여기 텐트 두 자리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아니, 아이.
냅둬, 냅둬. <laughs> 어, 빨리 하자.